마지막이라는 말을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마지막 포옹, 마지막 인사, 마지막 찻잔, 마지막 밤, 마지막 춤, 뭐 이렇게 다양한 마지막 장면들이 언급이 됩니다. 그 중에서 오랜만에 제 기억 속에 떠오른 것은 마지막 수업이었습니다. 학창시절의 교과서에서 읽었는데요. 여러분도 기억나실 거예요. 독일과 프랑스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고 프랑스가 전쟁에서 패배하자 더 이상 프랑스어를 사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 사실을 알지 못한 초등학생 프란츠는 평소처럼 허겁지겁 학교에 가면서 오늘도 프랑스어 숙제를 하지 못했다고 걱정하는데 그를 교실에서 맞이한 선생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프랑스어를 배우는 마지막 수업입니다. 내일부터는 독일어만 가르쳐야 한다는 명령이 내려왔어요. 여러분 열심히 들어주기를 바랍니다. 프란츠는 아직 어린이였지만 선생님의 그 말씀을 듣고 그동안 프랑스어 공부를 게으르게 한 자신을 자책합니다. 선생님은 마지막 수업을 마치면서 당부하기를 국어를 굳건하게 지키면 감옥에 열쇠를 쥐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깨우쳐 줍니다. 천팔백칠십일 년에 발표된 이 소설은 프랑스 국민들의 마음에 강렬한 애국심을 심어주었다고 하죠. 오늘 우리는 그동안 사도행전을 통해 보았던 이 바울의 길고 긴 선교 여정의 마지막에 이르렀습니다. 지난 시간에 바울이 에베소에 삼 년을 머물면서 그 에베소 교회도 힘껏 돌보는 동시에 고린도 교회도 같이 챙기느라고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투잡이랄까요? 현대인들이 두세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것처럼 바울도 에베소와 고린도 서로 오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두 교회를 열심히 목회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바울은 그 고린도를 다시 찾아갑니다. 그 경로를 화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이는데요. 화면에서 검은색 선으로 표시된 것처럼 오른편 하단부 에베소에서 출발하여 드로아, 빌립보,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고린도까지 갑니다. 여기에 관한 내용이 오늘 읽은 말씀 일 절과 이 절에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고린도로 갔고 고린도에서 석 달을 머문 바울은 거기 있는 동안에 로마서를 썼고요. 그리고 이쯤에서 그동안 십 년에 걸친 긴 선교 활동을 마치려고 했습니다. 그는 할 수 있는 한 많은 곳을 다녔고요. 바울이 직접 가지 못한 지역들은 베드로를 비롯한 다른 사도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했으니까요. 이제 선교 활동도 일단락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바울 입장에서, 바울의 입장에서 되돌아보면 지난 십 년 동안 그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삼십 대 초반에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후에 십 년의 세월 초야 무명으로 묻혀 지냈지만 사십 대 나이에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고 열심히 활동하다가 어느덧 오십 세가 넘었습니다. 우리 현대인들도 오십 대가 되면 건강에 이상이 생기는데 이천 년 전이니까요. 바울도 더 이상 지속적인 해외 활동은 무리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간 고생도 많이 했었죠. 돌에 맞고 곤장에 맞고 매에 맞은 횟수만 아홉 번이었으니까 거의 해년마다 연례 행사처럼 죽을 때까지 맞았습니다. 그가 탔던 배가 풍랑을 만나 파선한 것만도 세 차례였고요. 그러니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할 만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쯤에서 지금까지의 선교 활동들을 정리하고 이제 로마만 갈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만약 건강이 허락이 되면 그 이후에 스페인에서 여생을 마치고 싶다고 했고요. 이런 마음을 품고 십 년 전에 자신을 선교사로 보냈던 고향교회 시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 변수가 발생합니다. 우리 삼 절 함께 읽습니다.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고린도에서 겐그레아 항구를 통해 수리아로 향하는 배를 타는 것이 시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근데 그때 누군가 나쁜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동안 집요하게 바울을 괴롭히며 반대했던 유대인들이 그를 죽이려고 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는 동안에 바울을 물에 빠뜨려 죽이는 것은 무척 쉬운 일입니다. 배 안에서 잠자는 바울을 그냥 몇 사람이 들어다가 배 밖으로 던져버리면 그만이거든요.
사정이 화 같으니 바울은 배를 타지 않기로 합니다. 멀리 돌아가지만 비교적 안전한 길, 곧 에베소에서 고린도까지 걸어왔던 길을 다시 되짚어서 돌아가기로 한 거죠. 그래서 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내용은 그렇게 생겨난 이 틀어진 계획, 변경된 일들을 소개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시죠? 오랫동안 애써왔던 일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갑작스런 방해가 생겨서 그게 그다지 쉽지 않게 된 사정 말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 마음이 어떤가요? 짜증도 나고 답답하기도 하고 이거 마지막까지 쉽지 않구나 싶어서 힘이 빠지기도 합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왔고 큰 업적을 남겼더라도 사람은 누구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그렇게 생겨난 틀어진 계획, 속상한 마음, 예기치 않은 변화는 우리를 원래 생각했던 것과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가곤 합니다. 은퇴하려고 했는데 못하게 되고, 그만두려고 했는데 계속 붙잡혀 있고, 떠나려고 했는데 여전히 남아있으면서 새로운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죠. 사실 사도행전 이십 장은요, 오늘 우리가 읽기는 했지만 한 번 읽고 이해하기에는 쉬운 내용은 아닙니다. 잠깐 사도행전 이십 장 성경책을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내용이요, 여기에 적힌 여정이 짧아 보이지만 사실은 일 년 이상의 기간 동안 걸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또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맥락을 보면 약간 의외입니다. 왜 갑자기 여기서 이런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을까 의아해지는 대목이고요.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은 또 이동 경로인데 여기는 또 불필요하게 자세하게 씁니다. 이전까지 사도행전에서 바울의 이동 경로를 적을 때에는 그가 복음을 전한 곳을 썼는데 여기서는 그냥 거쳐 지나간 모든 곳을 다 언급을 하죠. 그리고 나서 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에서 바울이 그동안 정들었던 에베소 교회 지도자들을 불러다가 눈물의 작별 인사를 했다는 내용이 사도행전 이십 장입니다. 어딘가 단락단락들마다 자연스럽지가 않고 다소간에 덜컹거리는 내용들의 조합인데요. 이게 이렇게 쓰여진 까닭은 바울의 원래 계획이 틀어진 데서 생겨난 결과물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람의 계획이 이렇게 틀어졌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죠. 그러면 하나님은 바울에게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우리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두 구절을 함께 읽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바울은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말합니다. 근데 원래 계획이 뭐였나요? 고향 교회인 시리아 안디옥으로 먼저 갔다가 그 후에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게 바뀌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직행합니다. 근데 이 직행 금의환향이 아니죠. 이십이 절에서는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겠다는 불길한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이십삼 절 눈여겨보세요. 정확히 무슨 일을 당할지는 모르겠지만 바울이 예루살렘에 갔을 때 당할 일은 결박과 환난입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결박과 환난을 당한다는 것을 누가 어디에서 알려주었나요? 성령이 각 성에서 바울에게 증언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각 성은 어디를 말하는 걸까요? 고린도에서 배를 타고 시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려고 했다가 유대인의 암살 소식을 듣고 다시 걸어서 되짚어온 마게도냐의 도시들입니다. 다시 화면 지도를 보시죠. 왼편 하단 고린도에서 시작해서 시작하는 검은 점선을 따라 보이는 도시들이요. 데살로니가, 빌립보, 드로아. 이 도시들을 돌아오는 동안에 바울은 여기 각 성들마다에서 성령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게 좋은 이야기가 아니었던 거예요. 너는 예루살렘으로 곧장 가라. 거기서 결박당하고 어려움을 겪어야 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무겁고 복잡했겠죠. 주님, 내가 평생 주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헌신한 대가가 이런 것입니까? 십 년을 몸바쳤고 그래서 내가 지금 가진 것도 없고 온갖 어려움을 겪어오면서도 끝까지 충성했는데 이제 그렇게 늙은 저에게 편안한 노후는커녕 결박과 환난이 제 앞에 놓여있는 결말입니까?
겉으로 내색할 수는 없었겠지만 바울의 마음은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 또한 우리와 같은 사람이니까요. 그때 그에게 일어난 사건이 칠 절 이하의 일입니다. 다소 길지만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바울이 드로아를 떠나는 마지막 날이었어요. 성령을 통해서 반복해서 결박과 환난에 대한 예고를 들은 바울은 마음이 무척 심란했겠지만 애써 태어난 척 드로아에서도 복음을 가르칩니다. 근데 그날 밤 유두고라는 젊은이가 삼 층 높이 창문에 걸터 앉아 있다가 졸아요. 졸다가 그만 떨어집니다. 떨어져서 즉사합니다. 교회에서 예배 중에 사람이 죽었으니 큰일이죠. 더구나 젊은이가 죽었으니까 더 큰일입니다. 보통 사람들이라면 당황하고 허둥댔겠지만 그동안 신앙으로 연단받은 바울은 거의 반사적으로 죽은 유두고 위에 엎드립니다. 그 몸을 끌어안습니다. 마치 구약 성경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렸을 때처럼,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렸을 때처럼 그때와 똑같은 자세를 취합니다. 그러자 그때처럼 죽었던 유두고가 다시 살아납니다. 이전에도 바울은 많은 기적을 일으켰어요. 그러나 죽은 사람을 살아나게 하는 것은 차원이 다른 기적입니다. 왜 이런 기적이 여기에서 일어나느냐 하는 질문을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리석겠죠. 모든 기적이라는 거 사람이 자기 능력으로 마음대로 일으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요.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합니다. 왜 하나님은 죽은 사람이 되살아나는 소생의 기적을 여기서 바울을 통해 일으켰을까요? 십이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청년이 살아나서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위로를 받은 사람들 중에는 당연히 바울도 포함되어 있겠죠. 그리고 사실은 가장 크게 위로를 받은 사람이 바로 바울 자신입니다. 왜냐하면 유두고의 소생은 단지 또 하나의 기적만은 아니었으니까요. 그것은 그동안 무겁고 복잡했던 바울의 마음을 한순간에 풀어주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아요. 그동안 바울 네가 해온 일은 이렇게 사람의 생명을 다시 살리는 가치 있는 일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바울 네가 앞으로 예루살렘이든 로마이든 가서 거기서 죽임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너를 다시 살리실 거라는 그 사실을 굳게 믿으라는 격려였던 것이죠. 유두고의 소생을 통해서 바울은 하나님이 주시는 인정과 부활의 소망을 동시에 확인한 것입니다. 또 하나 여기에 놀라운 점이 있어요. 우리가 한글로 성경을 읽을 때에는 얼른 발견하기 어렵지. 십이 절에서 위로를 받았더라에서 위로라고 쓰인 그리스어가 바로 성령을 가리키는 보혜사와 같은 단어입니다. 요한복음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성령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성령의 또 다른 이름 보혜사를 그리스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십이 절에서 위로를 그리스어로 파라클레오라고 씁니다. 두 개는 같은 단어죠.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 바울이 들렀던 각 성행마다 나타나셔서 바울 너의 앞길에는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지만 너는 그것을 피하지 말고 거기로 가야 한다고 부담스럽게 말씀하셨던 성령님이 드로아에서 유두고의 소생을 통해 바울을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일어난 일들을 보면서 그와 같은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세상의 많은 일들이 우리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원하지 않은 일들, 예상치 않은 변수, 그런 것들이 방해와 걸림돌이 됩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피해서 멀리 돌아가야 되고요. 어딘가에 발이 묶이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가 평생 수고하고 애쓴 것들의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편안한 보상이 아니라 결박과 환난 같은 상황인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의 무거운 마음 위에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바울을 위로하셨고 또 그와 같은 믿음의 길을 가는 여러분을 위로하십니다. 유두고의 소생과 같은 기적을 품에 안게 하셔서 바울에게 큰 위로를 주신 것처럼 성령님도 여러분의 인생의 수고와 애씀을 인정해 주시고 여러분에게 영원한 소망을 다시 굳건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일어날 때에는요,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혼자만의 시간이죠. 바울은 드로아에서 일어난 기적 직후에 그동안에 복잡하게 얽혔던 자신의 생각들을 정리합니다. 그를 괴롭혔던 감정들을 털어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 내용이 십삼 절과 십사 절이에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그동안 바울과 함께 이동해오던 다른 사람들은 드로아에서 모두 배를 탑니다. 근데 바울만 걸어서 갑니다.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혼자서 걷겠다고 하는 거예요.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걸어서 하루길이죠. 다른 사람들은 모두 배로 가라고 하고 바울 혼자서만 하루 동안 걷는 겁니다. 그는 조용히 마음을 정리하고 싶었기 때문이겠죠. 그동안의 무거움과 답답함을 다 털어버리고 싶기 때문이었겠죠. 그동안에 어쩌면 바울은 주님을 원망했을지도 몰라요. 왜 나를 끝까지 괴롭히시는 거냐? 이제는 나를 그냥 편안하게 해주셔도 되지 않느냐? 항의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드로아에서 그날 밤 죽었지만 자신의 품에 안겨서 다시 숨을 쉬게 된 유두고를 바라보면서 바울은 유두고를 보았던 게 아니라 주님의 품에서 다시 부활할 자기 자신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주님의 품에 편안하게 안길 자기 자신을 본 것이죠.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혼자 하루 동안 걸어가면서 바울은 이 세상에 남은 모든 미련과 아쉬움을 다 털어버렸을 것입니다. 성령님의 위로하심이 그의 마음을 바꾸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제 더 이상 복잡하지 않게 됐습니다. 더 이상 주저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는 가벼워졌고요, 편안해졌습니다. 그의 앞에 놓인 결박과 환난은 그대로였지만 그의 마음은 편안해졌습니다. 우리 십육 절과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니. 여기서 눈에 띄는 단어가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죠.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발걸음을 지체하지 않습니다. 결박과 환난이 그를 기다린다는데 내가 기꺼이 결박을 당해 줄 것이고 내가 기꺼이 환난을 당하겠다는 마음으로 바뀐 거죠. 그는 할 수만 있으면 오순절 안에 도착하려고 합니다. 왜 오순절인가요? 이후의 내용들을 읽어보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오순절에 관한 언급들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순절은 그때까지 도착해서 무슨 특별한 할 일이 있다기보다는 단지 바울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어떤 마음인가 하면 자기를 인도하는 성령을 신뢰하는 마음이죠. 오순절이라는 절기, 성령님이 예루살렘에 강림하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니까요. 지체하지 않겠다는 바울은 심지어 에베소도 지나칩니다. 에베소는 가는 경로에 있어요. 그냥 들리면 되는 길인데 일부러 지나칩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에서는 삼 년을 머물면서 그곳 성도들과 친밀한 관계를 맺었잖아요. 가장 오랫동안 목회했던 도시예요. 만약에 바울에게 조금이라도 미련이 남아 있었더라면 아마도 에베소에서 가능한 한 오랫동안 머물면서 한 사람 한 사람과 인사를 나누고 또 나누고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일정을 미루고 또 미뤘을 것인데 그는 에베소를 지나치기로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 괜찮아졌거든요. 다 비워내버렸거든요. 그래서 에베소를 지나쳐요. 다만 이제 떠나면 다시 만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밀레도라는 항구로 에베소 교회 지도자들만 불러서 그의 마지막 수업을 합니다. 에베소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항구, 걸어서 하루 반나절 걸리는 길을 에베소 장로들에게 찾아오라고 부릅니다.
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기록된 바울의 마지막 수업, 곧 그의 고별 설교를 읽어보면요, 그래서 참 깨끗합니다. 마지막이니까 뭔가 질펀하고 끈적거리고 뒤를 돌아보고 또 돌아보는 그런 아쉬운 헤어짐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떨쳐버리고 해야 할 말을 담담하게 전하는 그런 사람의 자유로움이 담겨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기 내용에서 바울의 말을 놀랍게 여깁니다. 아마 바울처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당당하고 편안하고 자신 있게 마지막을 향해 나아가기는 어렵죠. 더군다나 그 마지막이 영광스럽고 편안한 길이 아니라 결박과 환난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바울에게도 당연한 것은 전혀 아닙니다. 그 또한 자기의 성숙함이나 굳센 의지 덕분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성령님의 위로하심을 통해 자기 품에서 다시 살아난 유두고의 소생이라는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인정하심과 부활의 소망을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말들이었죠. 여기 고별설교 마지막 수업의 내용 중에 바울의 심정을 가장 잘 드러내는 말씀이 삼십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바울은 자기가 살아온 인생, 그리고 앞으로 그에게 닥칠 일을 두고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나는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요. 왜 복이 있습니까? 그는 많이 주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바울이 받은 것을 헤아려 보았다면 그는 불행하고 실패한 인생입니다. 그는 돈도 많이 받지 못했고, 그는 명예도 크게 누리지 못했고, 사회적 지위도 갖지 못했잖아요. 곁에 남아있는 처자식도 없습니다. 편안한 노후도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많았던 인생을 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들의 인생길에 값진 조언을 아낌없이 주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었습니다. 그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는 겸손과 눈물과 섬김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복이 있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복이 있는 인생이시기를 축복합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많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돈이 없어서 걱정이신가요? 뭐 나도 많이 주면서 살고 싶은데 가진 게 없어서 안 된다고 여기시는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사람들에게 돈을 준 적이 없거든요. 돈이 아니더라도 우리에게는 다른 이들에게 줄 수 있는 많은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의 격려와 여러분의 응원과 여러분의 위로와 돌봄과 소망과 사랑을 많이 주십시오. 받는 것보다 더 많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도 바울과 같이 깨끗한 인생이요, 복이 있는 사람으로 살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말씀 내 마음에 품고 성령님과 함께 거두는 기도를 드립니다.